아, 쓰다. 이가 이.
아니요. 화가 나?
짐 같은 거 내려놓은 거 있으시면 들어가서 오른쪽에 락커 있어요.
네네. 음.
잘 만지네.
어, 얘는 강아지랑 고양이 좋아했어. 얘는 어렸을 때부터.
얘는 막 만지네.
쓰담쓰담 해주는 거야, 태이야? 아, 쓰담쓰담 해줘.
이거
이가 이가. 응?
이거 안 먹으네?
진짜? 이 친구는
고양이가 안 먹으네?
덕선아 안녕?
아이고 이뻐라.
태이가 제일 잘 먹네.
먹이 갖고 온 거 봐. 어, 먹이 갖고 온 거 봐봐 얘. 먹여준다 또.
어, 우유.
어, 채유도 줄래?
오.
그냥.
채유도 줄 거야? 여기.
어, 우유 안 돼.
채유도 한번 해볼래?
어, 두 개 해서.
뽀뽀 한번 해보고.
어,
태이야, 네가 집사야 진짜.
넌 참는다.
응?
커서 그렇지.
아니, 먹고 싶어도 얘가 자꾸 긁어서. 아까 아까 이렇게 했잖아. 아빠, 아빠.
응.
이렇게 가, 아까 이렇게 했어.
어, 그래.
고양이 박박 노네.
먹이나, 먹이나 고양이.
응.
제가 도는 거. 온다, 온다. 밖에 어디 갔어?
아유 얘 너무 조그만 애가 왔다.
밥이 왔어요. 채연아, 얼른 밥 먹어.
네.
밥에 뿌려서 먹어.
엄마, 나 대신 밥에 말아 먹을 거야.
말아 먹을 거야. 어, 말아 먹어, 말아 먹어. 근데 뜨거울 수도 있어.
하당 파파이차.
이거 뜨거, 아, 뜨? 조금 기다려. 엄마가 태이 구멍 작은 걸로 했어. 어.
한 방울, 두 방울. 아니, 두 방울 안 돼. 태이야, 너 아까 뿌렸잖아. 아, 이걸 벗겨서?
짠.
어우, 똑똑해 우리 딸.
너 때 누나는 스스로 완밥했다. 진짜 멋있었지, 그때 강채연은.
감자가 맛있.
잘 먹었습니다. 만세! 만세!
밥이 너무 쬐끔이잖아.
태이, 채연이는 사실 혼자서 밥을 되게 잘 먹어요. 근데 우리 태이는 아, 이제 십이월생이기도 해서 그동안 엄마 아빠가 많이 챙겨줬는데 이제 태이가 스스로 맛있게 밥을 완주할 수 있도록 엄마가 도와줄 거예요.
응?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먹어.
우와!
맛있지? 또 국물 한 입. 그거
여러분, 누나를 드리세요. <laughs> 누나.
무슨 일이지?
어, 아빠가 집을 부시는 소리야.
아, 뜨거워.
채연아, 채연이가 반찬 좀 올려줘, 밥에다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응.
입에 있는데. 오이구, 잘 먹었어. 태이가 스스로 먹어야지.
여기에다가 뭐 올릴 거야? 티!
태이야, 음식에다가 장난하면 안 돼. 이거 먹어야지, 태이가.
또, 안 돼.
태이야, 장난치는 게 안 돼. 음식으로 장난하면 안 돼, 태이야. 태이야, 봐봐. 안 돼. 이것만 먹고. 밥 거기 있는 것만 다 먹고 엄마랑 놀자.
나 화가 나.
아니요. 화가 나?
나 화가 나.
맘마를 먹지 않으면 간식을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 이거, 이거 다 먹었잖아.
김,
이것도 다 먹었고, 이것도 다 먹어. 야, 이것도 안 다 먹었고, 이것도 안 다 먹었고. 근데 세연아 왜 이렇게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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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가지고 그렇게 장난치면 안 돼. 절대 안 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식은 소중한 거야. 태이를 건강하게 하는 거야. 침을 뱉고 장난치면 절대 안 되는 거야. 나쁜 어린이야.
맞다, 다 먹을 거야.
응?
맞다, 다 먹었다.
태이야, 태이 지금 밥 먹지 않으면 이제 오늘은 밥 없어. 간식도 못 먹어. 맘마 안 먹을 거야?
아, 마마 안 먹어.
일어나, 그러면. 오늘은 그러면 밥 없어. 응.
알지?
아니! 밥 안 먹어서 아이스크림 없어. 안 돼, 태이야. 밥을 안 먹었는데 누가 아이스크림을 먹어, 바로. 안 돼, 태이야. 아니야.
엄마.
너가 도와줘야 돼. 채연이가 도와줘야 돼. 그래야 태이가 밥을 잘 먹어. 으이차, 밥 먹어.
그럼 누나 소세지 빼서 먹을게.
응, 간식 안 돼. 배고플 때 밥 먹어, 태이. 알았지? 어머, 어머나. 쟤 벌써 누가 문쾅하래. 저놈의 자식이.
저는 이미 다 먹었어요. 얼마나 화가 나고.
그러니까 네가 왜 화가 나냐고! 저 누구한테 배운 거야, 저거?
지금 얼마나 화가 나고 있어.
어머나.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지금 얼마나 화가 나고 있잖아. 태이 엄마한테 미안해.
아, 너 왜 엄마한테 화를 내? 말해봐. 강태이.
엄마 미안해.
<laughs> 엄마 미안해, 갑자기?
응.
태이. <laughs> 갑자기 엄마 손에 갑자기 엄마 손에 뽀뽀할 거야? 태이야, 내일은 밥 잘 먹어.
그건 후회지 않아.
요즘 얼음에 꽂혀서 얼음을 이렇게 아그작아그작 씹어 먹어요. 너무 맛있죠? 저렇게 저 얼음 먹는 거 봐. 오, 맛있죠? 태희가 결국에 자다가 일어나서
이거까지 있는데.
밥 한 공기를 뚝딱 했어요.
음, 조금.
응.
엄마, 엄 조금 더 먹을
엄청 다 먹었어?
응.
거기 또 있어? 태희야, 태희 누나 이름 뭐야?
누나,
누나 이름 뭐야? 이름.
강태연, 채연이 누나,
아! 태희 태연이 누나 좋아 싫어?
좋아.
좋아?
응.
<laughs> 어, 엄마 이름 뭐야?
응?
엄마 이름 뭐야? 너 엄마 이름.
엄마, 엄마.
엄마 이름이 뭐야? 잃어버렸다.
짠! 우리 채연이 엠엘비에서 선물 받았어요.
색깔이 너무 예쁘다. 되게 완전 핑크핑크하지도 않고 약간 인, 어두운 인디 핑크 그런 느낌이다.
조금만 먹어. 할머니 다 먹었어.
이건 딱 여름에 딱이다, 채연아. 한여름에 에어컨 바람에 딱이다. 이거 너무 예쁘다.
태이 하얀 거만 더 볼까?
이쁘네.
태이야.
가위바위보! 아싸! 빨리 다시 가위바위보! 야, 이거 이거다.
태이가 얼른아. 귀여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